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들의 삶을 돌아봅니다. 우리는 늘 이곳에서 자유롭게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불평, 불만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십시오. 이 시간도 북한에는 자유롭게 주님을 찬양할 수 없어서 지하에 숨어서 예배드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땅의 성도들을 보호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정치범 수용소에 잡혀있는 수많은 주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상상할 수도 없는 고문과 핍박을 받고 있는 그들을 주님 찾아가셔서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어떤 형편 속에서도 주님의 평강이 그들에게 차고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더 이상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잡히는 사람이 없기를 기도합니다. 정치범 수용소가 폐쇄되는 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북한 땅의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먼저는 김일성부터 삼 대에 걸친 독재 우상정권이 무너지기를 소원합니다. 위정자들은 그 땅의 백성들이 굶주리고 신음하고 있는데도 쳐다보지도 않고 자신들의 배를 채우기 바쁩니다. 하나님, 그들의 위선과 그들의 탐욕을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철저하게 독재 정권이 무너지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주님, 그 악한 위정자들도 주님이 창조하신 사람들임을 압니다. 주님, 그들에게도 어떤 방법으로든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남한과 북한이 평화통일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위정자들이 변해서 북한 땅에 지금 코로나와 식량 부족으로 어려움에 처한 백성들을 외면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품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어찌하든 북한의 백성들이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북한 땅의 백성들이 쇠뇌로 인해 맹목적으로 사람을 숭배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그 우상 숭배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그 땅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기도드리기는 북한을 탈출한 탈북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죽음을 무릅쓰고 자유를 찾아 탈북한 탈북자들이 어디에 있든지 보호하시고 그들의 인권이 보장될 수 있게 하시고 그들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상황들을 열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마음을 주님 만져주셔서 억압받고 고통받았던 일들로 인한 상처들을 주님 싸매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한국 땅에, 미국 땅에, 아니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한인 크리스찬들이 북한을 위해 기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도록 기도의 문을 주님 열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이 북한 땅에도 살아계심을 우리가 볼 수 있게 하시옵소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오늘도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